자, 랜덤이기 때문에 종족을 빨리 알러, 알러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감히 랜덤을 해. 감히 랜덤을 해. 넌 죽었다리. 너 감히 랜덤을 하냐고. 랜덤 사냥꾼. 자, 저그네요.
전설의 참치님 이천 원 나나 나있다.
어?
저기요!
부족합니다.
어?
느낌표. 이렇게 스무스하게 져버리면.
아유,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떡해.
물결표.
뭔 소리야. 내가 렉, 내가 렉 안 걸었는데.
하하하.
나 슈퍼컴퓨터라고. 아, 렉 좀 걸지 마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렉 좀 걸지 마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two gate 전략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방금 상대가 너무 잘하는 사람이어가지고 한 판 져버렸네. 방금 상대 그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 누구냐면은 엄청난 아마추어 초고수, 아마추어 초고수 원탑, 원탑이죠. 아마추어 탑쓰리 안에 드는 그 선수입니다. 아, 드라마를 다운받아서 보니? 드라마 요즘에 스마트 티비로 봐야지. 인정? 요즘에 스마트 티비로 화면 크게 봐야지. 그게 대세 아닌가요? <clears throat> 그렇게 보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손사의 신님 오천 원 나나 나있다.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인성갑 길쭉 물결표 asl 우승만 부탁드립니다.
아유, 우리 아! 아, 알겠습니다. 아유, 우리 손산신님 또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부족합니다.
자, 이번 판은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전략을 꺼내들 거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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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이 게이트 하면서 리버, 리버로 끝내는 전략이죠. 이거는 또 장길쭉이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김민철벽 상대로 화이트하우스에서 시전했다가 이긴, 이긴 바가 있죠.
더 필요합니다.
장길쭉의 그 엄청난 필살기 전략이었다는 거죠. 이거는 올라가고 pylon 짓고 바로 빼주고 자, 이러면서 상대는 제가 십, 십인 걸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말이죠. 저글링을 조금 뽑고 드론을 뽑을 겁니다. 저글링 좀만 뽑고 드론을 뽑을 생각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걸 노려서 여기 일로 와. 안녕? 안녕? 잡아주고요. two hatchery를 바로 깨주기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당황하는 것 봐. 당황하는 것 봐. 어, 뭐야? hatchery를 버리면 어떡해? 어? hatchery를 버리면 어떡하냐고. 바로 들어가서 pylon 안 깨지게 수비해줍니다. 저기요! 사질러 나와버리기. 뼈를 주고 살을 치면 어떡해? 어? 뼈가 으스러져 버려서 움직이질 않잖아. 이 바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뼈 주셔서 고맙습니다. 뼈 맛있게 냠냠 쩝쩝 하겠습니다. 뼈 냠냠 쩝쩝 쩝쩝쩝쩝. 일로와. 어딜 그렇게 도망치세요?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세요? 예? 손님 대접 좀 해주려고 했는데 어딜 또 그렇게 바쁘게 도망치시냐고요. 어이구, 또 왜 나가? <laughs> 왜 나가세요? 예? 나가버리면 어떡해. 나가지 마. 자, 나가면은 제가 마중을 나갈 수밖에. 손님 대접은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대로 대접 안 해주면은 서운해할 수 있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나가서 마중 나가서 말이죠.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세인님 고맙습니다. 세인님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유, 또 손님이 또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Hatchery 필요 없음? 어, 뭐야? 어, 잠깐만. 엄청난 전략군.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글링 올인 시원하게 때리네요, 이 친구. 올인 시원하게 때린 친구야. 상남자 친구였구만. 일로와. 안 돼. 자, 리버를 하려고 했는데 stargate를 해줘야겠네요. Stargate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너가 왜 싸움을 잘해? 그럼 들어와. 안 들어올 거야. 쫄았다고, 쫄았다고 생각할게. 안 들어오면 쫀 거야. 들어와. 들어와. 안 온다고? 아이, 내가 갈란다 그냥. 뜨자. 내가 갈게. Hi. 내려가면서 hi. 내려가면서 zealot 컨트롤 해주면서 probe 나와주면서 hi. Hi. 자, probe까지 이용해주면서 깔끔하게 또 막아냅니다. 곱게 안녕. 곱게 어서와. 자, stargate에서 무언가가 뽑히고 있죠. 상대는 당연히 corsair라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 카우시 형이 나온다는 거예요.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프로 수준에서도 스카웃이 나왔다는 거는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거예요. 바로 그 비장의 유닛, 필살기 유닛 뽑아듭니다. 아유, 왜 그러세요? 예? 일로와. 자, 이 새끼 말이야, 어? 돌아와. 자, 저글링, 그 많던 저글링 한 마리만 남았고요. 바로 잡혀버립니다. 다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verlord 어딨지? 바로 이쪽에 있을 텐데. 아까 여기서 만났는데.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고요. 이게 세레머니예요. 스카웃도 그냥 있으면은 세레머니가 아닌데 이렇게 되도 않는 컨트롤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세레머니가 되는 겁니다. 자, 또 출발해줄게요. 히드라네요, 히드라. 자, 여기서 또 히드라 세레머니, 세레머니, 스카웃 세레머니. 컨트롤, 되도 않는 컨트롤 해주면은 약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빈집이 안 오는 거야. 어이구, 또 overlord가 있어. 그러면은 스카웃으로 세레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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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머니 좋아요. 세레머니, 세레머니. 에라 모르겠다. 질, 드론이나 잡아야겠다. 세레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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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레머니, 세레머니. 뭐라고요? 본진 드론 막고 싶다고요? 그러면 overlord를 주세요. Overlord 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거예요. 뭐를 얻으려면은 뭐를 내놔야지. 교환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러면서 overlord 잡아줍니다.
Overlord 지키고 싶다고요? 그럼 드론을 내놓으세요. 드론 주세요. <laughs> 안 통하지. <laughs> 냠냠 쩝쩝. 좋아요. 제압 완료.